아니면 차 이쪽으로
저기 view, 차view, 파팜 타프. <clears throat> 깔은 좋다. 좀 더 컸으면 좋겠어. 또 신상이죠. 아마 저희가 처음 써보는 것 같은데 어나더렉스에서 나온 비버라는 텐트, 티피 텐트고 부산 캠페어에서 사전 예약해가지고 가져왔습니다. 솔직히 솔캠에 좋은데 둘이서 쓰기도 딱 괜찮은. 이제 사전 예약해서 30만원 후반대에 구매했던 겁니다. 한 달 기다렸나?
네, 한 달 넘게 기다렸어요.
아, 텐트 이쁘죠?
네, 솔캠한테 적당할 것 같아요.
네. 잘 산 것 같아요.
한 달 반 만에 받았네요.
텐트 치기도 쉽고
팩만 4개만 받아도 되고.
붙여서 같이 잘래요.
괜찮아요. 따라잡힌다.
아, 둘이서 하니까 엄청 편하네. 다솜씨, 이게 뭐예요?
뭐예요?
아, 몰라요 이거?
네.
앙칼
앙칼
쉘프컨테이너.
컨테이너 오빠 저거 갖고 싶던 거 아니에요?
전에부터 좀 쉘프컨테이너 갖고 싶다 했잖아요.
네.
원래 은색깔 제품이 있는데 색깔 때문에 구매를 안 했거든요. 근데 앙칼이라는 회사에서 카키색으로 이번에 출시를 했습니다. 카키색이랑 탄색, 그리고 색상이 총 3가지거든요. 블랙도 있어요.
블랙, 탄색, 카키.
예,
세 가지.
그건 모르겠고 난 카키. 그러니까 이게 캠핑을 계속 다니다 보면 뚜껑 열고 닫는 게 참 귀찮잖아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돌리잖아요. 이렇게 걸쇠만 돌리면 풀려요. 그럼 이렇게 쫙
우와.
이렇게 테이블, 예, 잠그면은 이 고정이 돼요.
아, 그것도 올릴 수 있어요? 아.
이렇게 이제 좋은 게 뭐냐면은 이렇게 뭐 물티슈 같은 거 있죠.
음.
이렇게 바로바로 꺼내서 쓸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여기서 또 높이가 조금 낮다 하시면은 이번에 같이 구매를 했거든요. 이걸 조금 높게 이제 바로바로 편하게 쓰려고 롬버스라는 회사에서 롬버스 rack이라고 해서 이게 쉘프컨테이너 전용 다리를 팔더라고요. 이쁘지 않아요?
오.
이렇게 써도 되겠죠. 이렇게 소스 재료들 바로바로 꺼내면서 쓸 수 있잖아요. 꼭 막 뚜껑을 열었다 닫았다 안 해도 되고, 그게 참 저는 마음에 들고, 롬버스에서 1,500원에 바나나 후크를 팔더라고요.
음. 네.
이렇게 걸어놓고 이렇게 써도 되고. 오늘 여기서 양다리 따라라
<laughs> 네.
죽이죠.
와.
인터넷 정육점이란 곳에서 샀어요. 냅킨을 왜 꺼내냐? 결국 핏기 제거가 중요한 거잖아요.
핏기 제거.
어때요? 맛있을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저거는 처음 먹어보네요. 양꼬치하고 다른 건가?
양꼬치에 쓰는 부위는 또 다른 살일 거예요.
음.
그게 뭐 정육 잘하시는 분들은 뭐 지방을 막 이렇게 제거하시고 하시던데 저는 잘 모릅니다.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칼집을 좀 내주고 저기서 1차 훈연을 사선으로 해주겠습니다.
음. 네.
이유는 제 마음입니다. 육즙 미쳤다. 진한 시즈닝을 주더라고요.
음.
일단 속이도 시즈닝을 좀 발라주고 이렇게 해서 양고기를 훈연할 겁니다. 어때요?
오. 진짜 크다.
자, 불을 피우겠습니다.
네.
도토리묵을 할 겁니다. 핵심이죠, 모든 음식에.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 난다. 고소하면서.
고소하죠. 큰 그릇이 없어서 소심하게 비비고 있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간 됐어요?
짭조리하이.
괜찮아?
묵이랑 먹으면 바로 먹으면 되겠다. 옮기겠습니다. 도토리묵 완성입니다. 묵은 또 뭐랑 먹어야 됐어요, 사dom씨?
막걸리.
그쵸? 막걸리 한잔 할까요?
네.
짠. 행복을 위해
행복을 위하여.
죽여주는구만. 그것도 먹고 싶었어. 숯불 맛있는 거 같네요.
방금 나도 그 스타일.
적당히 좀 도루찬묵이 더 맛있다.
맛이 진해.
날씨가 봄 날씨가 아니에요. 그 난로도 없고 전기장판도 없고.
내가 아침에 본 날씨랑 좀 틀린 것 같은데?
오늘 아침에 몇 도였어?
아니,
오늘 나는 14도 같다.
아쉬워. 너 휴대폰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날씨가 우중충하네. 저거 어디서 큰일 났다.
옥수수예요. 이지. 불 붙이기 쉽습니다.
우와.
파이어.
음.
<laughs>
음.
맛있네.
음.
덮밥속초. 좀 튀기네.
오.
많이 익었네 이거는. 양다리를 이래 먹는 사람도 잘 없을 기야.
<laughs> 네, 통으로.
그죠? 한판 구워 먹고 또 해체해야겠다.
음.
아, 이대 솜씨 진심이 삼.
네, 진심으로 마셨는데요. 이건 아닌가 보네.
님 양꼬치 싫어했잖소.
근데 이건 진짜 냄새가 안 나서 다행이다. 거기는 진짜 중국 양꼬치여가지고 냄새가 심했지.
냄새는 안 난다.
It's all about the journey. Ain't nothing changed but the weather. The dangling carrot that hang from the rear view. Your dreams in the past ain't nowhere near you. Backseat drivers got nothing but 2 cents. Shotgun riders too biased, they all liars.
중국 그 양꼬치 가게보다 달지 않아, 생각보다?
I should get an A for effort, I'm too tired, but I'm never giving up,
좀 다네.
그거는 진짜 그런가 보다.
that's why I'm kinda admired. Role model, like it or not, I gotta play it.
우리 자주 가는 양꼬치 집이 달라 해야지.
Sugarcoat the rhyme sometimes, but still say it.
조금 달네.
Said I was quitting at 40, I'm still a kid that's wiping the food off of my bib.
아, 진짜 말도 없이 먹고 있네. 맛있어가지고.
You ever wanted something so bad Cried over every opportunity wasted.
살면서 양고기 이렇게 먹을 거라 상상도 못했다.
Good and bad news, which one you want first? Either way you pick the bad, still gon' hurt you the worst.
색다르네.
I never got the basket and the fruits of the labor, and I never got the cash from
다 먹을 수 있을까 또.
맞지?
that dude from the label. I'm just thinking back.
근데 밥이랑 같이 먹으면 못 먹는.
지금 배부르다. 양꼬치 맛있다. 양꼬치가 아니지, 양다리.
양다리.
식으면 별 맛이야. 데펴라.
You see, in retrospect, I would've did it the same. In hindsight, I'm the only one to
진짜 맛있겠다.
김치구이야.
blame. I ain't picky, I'm just real specific.
아니 뭐 이게 진짜 맛있겠다.
I want nothing less than terrific. I know y'all get it. I'm aggressive, so our style
그냥 야무지게 먹는 것 같아.
거의 다 먹었는데.
is clashing.
사장님.
<laughs>
아, 양고기 먹방 엄청 열심히 구웠는데 왜 안 먹어요?
살면서 제일 많이 먹은 것 같은데요, 지금.
Alone, but I'm a package deal. I can write the whole song and rap for real. I got my head in the cloud with a pun intended. I don't need to see nobody, I don't want no visits.
먹어요.
Introverted, I just flirt with the music. Small circles, how I choose it. Stay away from squares, they the one that look like a L7.
짝돌이네.
I've been doing this since I was 11, and the shit gets real.
이 맛이 없다. 맞지?
응.
속이 확 내려간다.
이 통조림에다가 김치를 넣어주세요. 김치가 들어가면 다른 간이 필요가 없어.
음.
김치 국물 싹. 쌀을 아침에 불렸어요.
음.
한마디. 밥이 되면서 꽁치찌개도 되는 엄청난 매직. 이제 반합이 끓고 나면 약불로 20분, 뜸 10분, 뒤에 냠냠 됐어.
밥 먹자.
네.
맛있지? 꽁치를 이제 밥 위에 올려서.
짬뽕 필요 없다.
아, 맛있네. 진짜 딴 반찬이 필요 없다. 어머니 김치가 들어가니 진짜 맛있네. 뭐가 제일 맛있어? 뭐 하나밖에 없네.
지금 꽁치밖에 없는데. <laughs> 똥치밖에 없는데요.
<laughs> 아, 진짜 밥도둑. 국물 더 줄까?
응.
마지막 됐지? 신재가 좋아하는 과자. 꿀꽈배기랑 비슷한데, 그치? 근데 좀 더 바삭한.
Said hello the moment your friend hits your phone. Dying to tell you how I feel before you go. You know that I'm begging you to stay. You know I will let you have your way. Oh, oh, oh. If you had to wait up for me, would you wait? Broke down on the road, would you be my triple eight? Stranded on an island, tell me, would you stay? Baby, on my wheels and call me castaway. If I bought you roses, babe, what would you say? If I was here to catch